정추의.
즐겜롤.
그거 빨리빨리 밴합시다 그거. 응? 타마트록스. 가자 곰사찢. 우리 폴라베어의 강력함을 보여줍니다. 자, 번개 때문에 가까이 못 와요. 찌리찌리 짜릿짜릿하거든. 찌리찌리 찌리찌리 찌리찌리. 자, 2렙 이제 볼베 showtime. 자, 일단 와드부터 박읍시다. 전판에 갱으로 좀 많이 싱싱미약 돼가지고. 깜짝! 좀 어지럽거든 아직도. 아, W 먼저 쓴다는 생각에. 갱 왔다. 잠깐만요. 아, 이게 닿네요. 아니 이게 아니 근데 여기 와드를 박았는데 왜 안 보여? 여기 이렇게 붙어서 갔나? 아니 그냥 기적의 씨앗을 사시네. 아, 어지러워. 벌써 하기 싫어. 일로와. 기분 나쁜 건 때려서 풀어. 미니언 좀 많긴 해. 근데도 세. 응애. <laughs> 뚜벅이긴 해. 이거는 변함이 없어. 나이스 배치기. 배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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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아이쿠 기분 좋아라. 갱흥 갱망. 갱으로 흥한 자 갱으로 망한다. 대포야 죽지마. 나이스. 아주 착한 대포구만. 나 포탑에서 괴롭히려고. 하지만 그걸 순순히 맞아줄 폴라베어가 아니라고. 여기잖아. 아니네. 그냥 무지성으로 싸우면 안 되겠지? 근데 난 무지성으로 싸우고 싶어. 난 곰이잖아. 아니 근처에 이게 정글이 있어가지고 지금 리신만 없다고 확신하면은 그냥 하는데 못 잡겠다. 아, 너무 못 싸웠어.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닌데. 잠깐만, 9렙 찍고 되나 이거? 아, 맞네. 그냥 죽더라도 잡아야 되는데. 나이스.
오딜 나는 폴라베어라고? 천둥의 신. 이재미구나. 이거구나. <laughs> 아칼리였으면 절대 못했을 플레이. 아니 이게 내가 너무 우물한 개구리였나봐. 우물한 아칼리였어. 이렇게 좋은 게 많았는데 협곡엔. 살짝 당황하셨나봐요. 맞추던 것도 못 맞추시네. 이게 2가 14기야. 방금 개못 싸웠는데도 그냥 봐봐. 아트록스 당황. 바로 뇌진탕 왔죠? Q 하나만 빼봐. E도 빼봐. 나 유채화랑 전멸이랑 착각했어. 그냥 무지성 딜교 생각 안 해요. 뭐 킬각이든 아니든 그냥 패. <laughs> 새끼 졸려. 어? 일단 내가 E를 못 맞춘 게 살짝 mistake. 아, 제드가 정글이 아니구나. 나는 제드가 정글인 줄 알았지. 아니, 야, 우리 팀 킬레 왜 이래? 지금 봄. 환장하네. 어, 뺐다. 아까? 뭐야, 누구세요? 그거 누구신데 저희 집에. 이제 레벨도 나보다 앞서네. 이건 또 뭐지? 나한테 왜 그러지? 비벼볼게. 존내 비비고 있어. 개더러워 지금. 언제까지 비벼야 돼? 나 이러다가 비빔밥 될 것 같은데? 이거 빨리 빨리 빨리. 나이스. 새끼가 이거 어? 타릭 no궁이죠? 얘 알리궁 안 훔쳤어. 큰일 났어. 큰일 난 건 우린가? 몰라 몰라. 무한회복 무한회복. 나 왜 안 죽어? 나 왜 안 죽어? 아니, 나 궁도 안 썼는데. 나 풀피야. 뭐야 이거? 있네.
바론 치는 게 맞긴 한데. 잠깐만요. 그냥 야소 바론 치지 왜 그거 했대? 아, 몰라 몰라. 얘네라도 잡아. 해야돼 해야돼. 아니 알리 뭐야. 그냥 이 알리 이해도가 제로네. 아, 집 몰라요. 집 몰라요. 다 같이 비비자. 나사의 마킹. 다 같이 비비자. 따뜻하게 비비자. <laughs> 언제 죽어? 나 비비기 잘해. 비벼요 비벼요. 아쉽다. 다 잡을 수 있었는데. 팀이 있다곤데도 비비고 저 사타랑도 비비고. 사타랑 비비는 게 준내 소름. 지금 현상금 700원인데 골드 차이는 미친다는 뜻이거든. 야, 또 이거야? <laughs> 나 이거 또 해야 돼? 쟤도 왔다. 딜러 있으면 살짝 빡세지 않나? 나 죽으면 안 된다. 아, 나 핵심 자원인데. 진짜 우리 팀이 반의 반만 해줬더라면. 난 이 썰엔 못 눌러. 나는 이 결혼 반대일세. 나이스. 패배 전문 유튜버 부활. 한 번의 전투에서 챔피언으로부터 감소 전 피해를 10,000 이상 받고 생존?